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내놔 내놔! 내놔. 될거야 가볼게요 약탈 <laughs> 아니 근데 죽은 사람이 죽은 사람이니까 뭐 <laughs> 뭐야 okay. 죽은 사람이 내놔? 자 채팅창 좀 키울게요 잘 안보이네 어, 뭐야 임마 저는 그냥 나는 사람이야 난 사람 내 방에서 왔는데 내놔 내놔 빨리 내놔 빨리 내놔 운좋은 음줄 알게 먹어둬 뭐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저기 대머리 내놔 Ah, we can get to transit through the Freedom, all sorts of trouble there. Okay. a not I Are you crazy? There's no way. at least we're safe down here. For how long? Oh, come take Then we shoot the crap out of them. Oh. 여기에 왜티저스가 있지? 휴대 조명? 에 들고 있잖아 들고.. 이렇게 해야돼? 뭐지? 됐냐? 됐냐고 임마 됐냐? 오른쪽.. 아 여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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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나 이거 하나 못 찾아가지고 지금 이 난리 친거야? 아우 창피해 됐냐? 피스와 d p s 와 X는 인 o 이터니습니다 d those t h 아 t want to stay alive, s p e 냄새 I don't 여기. o w if you're going to be 아 싫어. 내가 왜 키면 안 돼? 싫어. <laughs> 재밌다. 멈춰. <laughs> 이미 는데뭔 뭐 손짓 어려운 손짓 하고 있어. 이맞는데 아이고 엑셀, 엑셀 아프겠다. 약탈자. 네가 네가 이아 이거. 어? 가면이 그냥. 아, 그렇다고 총을 쏘면. fuck if i go on me. 어? 목아이식 <laughs> 수술 아니에요. 드어 나왔다. 대놓고나 나오네요. 진짜로 아이고 미안하다. e r k 아. l l 없 e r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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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w This w a 없어 h e was downstairs. I hope so, so, 고 아니. 그냥 없어 o so, 얘네들을 다 주의 골프 할 때. 아. 니게노. 니게로... 니게로... 죽어라. <laughs> 죽었다. 이 커는 모르는 쪽이 더 바보인 것 같은데. <놀람> 여기 있어, 임마. 여기 있다, 임마. 여기 있다, 임마. 이 약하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하 내가 총까지 무서운 동으로 보여 아! 아 진짜 아 진짜 가봅시다. 어 여기 있어 Bust, 안녕 반야매야 트리키아 oh, no. 진짜. 이가 와. 이가 와. 한 대만 맞으면 죽네요, 이제. 큰일 났네. 콰스한 방이네, 한 방. 그래도 숨어. 숨어야 될것 같아. 뭔진 몰라 숨어야 될것 같아. 좀쪽 맞겠죠, 아마? 튀어, 어 아이고. 오셨네. 아 미소구만 신용해. 쳐야겠죠. 아마? 알겠나? <laughs> 나는 알겠나 나는 아무것도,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저는, 네. 애쉬 저는 그. 네. <laughs> 미안해요. 잠깐만, 저거. 그럼 그거 저만 본거 아니죠? 어디로 간거야? 아이고 저기있다. 저기있다. 저았수바보라서다있겠 저, 저. 저기있다. 찾았어 결국에는. 만나고 야 말았어. 오늘 저 여성 난못봤지만 아직은. 와, 진짜. 죽겠네 진짜. 아이고, 미안해 살려줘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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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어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잘못했어 나 잘못했어 아

아, 저거, 죽이수다 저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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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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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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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